그리고 널 향한 노래를 부르겠어. 이 노래를 듣는다면 내게로 와. 이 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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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come.
안녕하세요. 댄서 왁심입니다. 오늘 배울 안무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글로벌 아이돌 매드몬스터의 내 루돌프라는 안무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드몬스터의 내 루돌프 1절 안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선 자세에서 양팔을 벌리실 거예요. 그때 시선을 같이 주시면서 벌려주시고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여기 포인트인데 코를 포인트로 이제 주실 건데 엄지랑 검지 이렇게 모으셔서 다른 손가락 이렇게 쭉 펴주셔야 돼요. 그래서 코 앞에 갖다 대시고 앞으로 X자를 왼쪽부터 하나, 둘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연결하면 쫙 펴주셨다가 코 앞에 대시고 X자 처음에 펴주시고 코 앞에 포인트 안무, 그 다음 X자 왼쪽, 오른쪽 하신 다음에 팔 펴고 그 다음 이제 후렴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가 이제 포인트 안무인데 여기 끝나고 나셔서 그 다음 리듬 때 무릎을 굴리셔서 올라오실 텐데 옆에서 보시면 굴리셔서 웨이브 타시면서 앞으로 쿵 하고 찍어주실 때 손이 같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무릎부터 올라오시다가 마지막에 손이 쿵 머리 옆에 여기 관자놀이 옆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셨으면 오른발부터 3스텝 갈 건데 앞에 찍고 따, 다, 단 가실 건데 오른발이 앞, 그 다음 왼발이 뒤로 들어가 주시고 오른발이 다시 오른쪽으로 펼쳐주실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하나, 둘, 셋으로 와주시면 되는데 무릎, 쿵 머리 이거 포인트 해주시고 오, 왼, 오 하신 다음에 바로 오른손으로 먼저 눈앞에 손바닥 보이게 하셔서 왼쪽으로 밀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 똑같이 왼손이 오른쪽 눈앞으로 오른쪽으로 밀어주실 거예요. 이때 왼쪽으로 가실 땐 왼쪽 무릎이 아웃으로 나가셔서 같이 가실 거고요. 이때 똑같이 왼손 가실 땐 오른쪽 무릎이 구부려 주셔서 아웃라인 이렇게 밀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밀어주셨으면 손을 X자로 이번엔 손등 보이게 위, 아래로 가실 텐데 위 아래로 가실 때 발이 처음에 먼저 발꿈치 대인 상태에서 아웃으로 벌려지고 down 가실 거예요. 그래서 손이랑 같이 하면 아웃 벌려지시고 down으로 가실 거예요. 그래서 왼쪽 밀고 오른쪽 밀고 위 아래까지 가셨으면 일어나실 때 바로 스텝 밟으실 텐데 일어나실 때 오왼으로 발 체인지 해주시면서 가실 거예요. 그래서 위, 아래, 오왼으로 가시고 여기서 이제 완전 포인트 안무 들어가실 텐데 발 오른발 오시면서 바로 리듬을 타실 거예요. 4번 타실 건데 오실 때 먼저 왼쪽으로 몸 틀어주시면서 웨이브를 위에서 내려주시면서 타실 건데 발이 밖으로 밖으로 스텝 한 번씩 짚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왼 오른쪽 짚고 왼쪽 짚고 오른쪽 이렇게 오왼 오왼 짚어주실 텐데 이때 처음에 두 번, 네 번 중에 두 번은 이렇게 주먹 두 개에 이때 똑같이 관자놀이, 그 다음에는 검지랑 새끼손가락만 빼서 두 번 이렇게 가실 거예요. 그래서 스텝이랑 같이 들어가면 오왼 하시고 한 번, 두 번, 손 펴고 한 번, 두 번까지 가실 거예요. 여기까지 연결하면 왼쪽 밀고 오른쪽 밀고 위, 아래 발 체인지 오왼 오자마자 한 번, 두 번, 손 펴고 한 번, 두 번 이렇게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소리에 맞춰서 발 스텝을 지을 건데 두두두두두두둔 이라는 소리가 나와요. 그때 오른발부터 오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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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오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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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곱 번에 맞춰서 가실 텐데 먼저 오른발이 앞으로, 아까 3스텝 할 때 뒤로 들어가셨죠? 똑같아요. 그 다음 오른발 옆으로 똑같이 왼발 앞, 오른발 들어가고 왼발 옆, 오른발 정리. 그래서 다시 앞, 뒤, 옆, 앞, 뒤, 옆, 옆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가 굉장히 빨라서 두두, 다다, 다다, 단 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 한번 하나, 둘, 펴고 셋, 넷 하셨으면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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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까지 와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한번 쉬고 옆에 보시면서 팔을 X자 하셔서 직각으로 찍어주실 텐데 이때 몸은 오른쪽으로 가실 거고 왼발을 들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이 되겠죠? 정면으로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하나, 둘으로 오른쪽을 보시는 거예요. 하나, 둘 하셨으면 들려있던 왼발이 짚고 짚고 가실 텐데 짚을 때 오른발 한번 짚어주고 왼발이에요. 그래서 왼, 오, 왼 인데 마지막에 왼손을 뻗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X 왼발 들고 왼, 오, 왼 때 왼팔 찔러주실 거고 여기서 바로 몸 돌리셔서 오른발을 차실 거예요. 차고 차자마자 발을 바꿔주실 건데 다시 왼, 오, 왼 하시고 몸 트신 상태에서 오른발 차자마자 왼발이 나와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 왼 이런 식으로 나와주실 거예요. 그 다음 바로 몸 또 트셔서 오른발로 굴려주실 때 이때 힐을 찍으시면서 비비시면 돼요. 찔러서 이렇게 안으로 인사이드로 비벼주시면 몸이랑 같이 돌아오실 텐데 여기서 돌려서 와서 파트너랑 꿍 한번, 이거 알죠? 인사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텝하고 나서부터 다시 연결해드리면 X자 하셔서 오른쪽 보시면서 왼발 들고 왼발이 왼, 오, 왼 때 왼팔 나가고 그 다음 바로 몸 틀고, 이때 몸 틀고 틀고가 중요한데 틀고 오른발 차자마자 왼발 나오시고 몸 틀고 오른발 찍고 굴리셔서 걸으신 다음에 파트너랑 인사까지 하면 이제 앞부분이 완성됩니다. 여기까지 앞부분만 조금 연결해보면 처음에 X자에서 양팔 벌려주시고 포인트 코 앞에 갖다 대시고 나서는 왼쪽부터 X자 두 번, 그 다음 똑같이 팔 벌려주실 거예요. 여기까지 오셨으면 무릎부터 올라오셔서 찍으실 때 손 검지 새끼 올려서 관자 쿵 해주시고 스텝 오, 왼, 오 가신 다음에 손 가실 때 왼쪽으로 하실 때 무릎 왼쪽 똑같이 왼쪽에서 오른쪽 가시고 발 비비면서 위, 아래 가신 다음에 바로 발 체인지 하자마자 한 번, 두 번 손 펴고 세 번, 네 번 가신 다음에 오, 왼, 오, 왼, 오, 왼, 오까지 정리해 주시고 X 오른쪽 볼 때 왼다리 드시고 왼, 오, 왼 스텝 마지막 팔 나오시고 몸 틀자마자 차자마자 왼발 나오시고 몸 틀고 오른발 비비시면서 걸어가시다가 파트너랑 인사하면 앞부분이 끝납니다. 네, 이어서 1절 포인트 안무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먼저 끝나시고 인트로 끝나시고 앉으셔서 제스처 한번 주시고 손 대각선으로 내려주실 거예요. 온 세상이 하면서 이 손 그대로 밑에서부터 얼굴까지 오셔서 고개랑 뒤집으셔서 멀어지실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오고 땡기셔서 앞으로 손 흔들면서 나가고 일어나실 때 왼발이 찍으시면서 돌고 앞에 보신 다음에 제스처 끝나시면 오른발 나가시면서 팔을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로 돌려주실 텐데 먼저 오른쪽부터 한번, 왼쪽 한번, 오른쪽 하시고 정리하셔서 와주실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둠이 하실 때 이렇게 눈앞 가려주시고 스위치가 있다면 꺼버릴 거야 하실 때 앞에 스위치 잡듯이 하셔서 꺼주시면 돼요. 이때 포인트 꺼주시고 그 다음 널 위한 노래를 부른다는 제스처 하신 다음에 소리가 들린다고 하면 귀 옆에 소리 들리는 것처럼 해서 앞으로 가실 거예요. 이때 앞으로 가시는 게 중요해요. 앞으로 가시다가 뭔가 나랑 가자 하는 식으로 손을 뒤로 뻗으셔서 뒤로 걸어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1절 포인트 안무 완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절 안무 알려드릴 처키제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안무가 2절은 뭐가 없어요. 뭐가 없는데, 자, 여기서 처음에 그냥 손동작, 조명 한번 가려주고 여기서 촥 열어주고, 자, 그 다음에 바로 왔다가, 자, 열고 밑에 열고 바로 짚으면서 차서 오고, 그 다음 바로 또 왼손으로 얼굴을 가려줍니다. 자, 처음에 열고 열고 그 다음에 차면서 열었다가 스텝 밟고 와서 왼쪽 얼굴 싹 가려줍니다. 자, 기다렸다가 여기서 바로 한번 쓱 밀어주고 밀어주고, 자, 세 번 밀어주고. 자, 이어서 갈게요. 하늘, 아래, 그리고 차서 스텝 오고, 그 다음 다시 왼손 가리고 여기서 밀고 밀고 밀고. 자, 그 다음에 프리스타일을 1/8 정도, 8카운트 정도 이제 프리스타일 가사 맞춰서 멋있게 딱 해주고 이제 워크 나옵니다. 워크 세 번, 하나, 둘, 엠박 가서 바로 빠르게. 그러니까 세 번인데 두 번은 박자 맞춰서 가다가 마지막에 and 1.
한 박자 빠르게, 반 박자 정도 빠르게 합니다. 여기서 walk, walk, walk. 자, 오케이 가고 또 프리스타일 잠깐 해주다가 이제 스위치 포인트 딱 넣습니다. 스위치. 스위치 딱 집어주고, 자, 스위치가 있다면 꺼버릴 거야. 스위치 쿵. 그리고 여기서 뭐 마이크 다 모션으로 멋있게 막 하다가 마지막에 갑니다. 손 잡고, 자, 우리 집 가듯이 잡고 가주면 됩니다. 자, 이제 그리고 자, 바로 후렴 들어갑니다. 여기서 처음에 몸을 한쪽으로 쏠리면서, 자, 왼손 아래 오른손 위에 이 어둠을 가서 다시 와서 제자리에서 X자, X자, 그리고 마지막에 손이 가서, 자, 루돌프 코, 코 한번 싹 잡아주고, 그리고 다시 X자, X자, 이번엔 빛, 자, 얼굴 가리고, 자, 여기서 바로 들어갑니다. 이거를 열고 펴고 그리고 모으고, 자, 바로 하나, 둘, 코, 손 내리고, 자, 여기서 이제 웨이브 하면서 일어납니다. 아래부터, 그러니까 위에부터가 아니고 아래부터, 다리부터 해서 올라와서 탁, 손. 자, 손을 검지랑 마지막 새끼손가락만 펴서 탁, 그러니까 오, 코, 모으고 내리고, 자, 다리부터 웨이브 해서 딱.
네, 같이 파트너와 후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왼발 나가시면서 아웃으로 나가시면서 왼손, 오른손, 오른손이 위로 하셔서 얼굴 앞을 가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 어, 둠, 이, 쿵, 쿵 계속 이 박자인데 이, 어, 둠, 이 하시고 왼쪽부터 X 쿵, 쿵. 그 다음에 쿵쿵 가셨던 그 길을 다시 가실 때 손이 루돌프 코 만들어주셔서 코 앞으로 오실 거예요. 그 다음 다시 X 쿵, 쿵 가시고 이번엔 손등 보이게 해서 두 손이 왼쪽부터 얼굴 앞까지 오셔서 한번 밖으로 펼치고 쭉 펼쳐주실 거예요. 여기까지 한번 연결하면 이, 어, 둠, 쿵, 쿵 코 만들어주셔서 쿵, 쿵 두 손 같이 얼굴 앞에 오셔서 펼치고 빰! 그 다음 다리 모으시면서 오른쪽부터 코 만드셨던 손, 왼손 모으고 내려가실 거예요. 여기서 인트로랑 똑같이 무릎부터 웨이브, 올라오시면서 마지막 머리 옆에 검지와 새끼 보여주시면 되고, 그 다음 스텝 들어가실 텐데 파트너와 엇갈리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 왼, 오 들어가 주실 거고 뒤에 분은 왼, 오, 왼으로 가주시면 돼요. 네, 다시 한번 엇갈려 볼게요. 시작! 오, 왼, 오. 뒤에는 왼, 오, 왼 가신 다음에 아까는 두 손 하셨는데 이번에 인트로랑 똑같이 오른손 왼쪽 밀어주실 때 무릎 나가시고, 그다음 왼쪽에서 오른쪽 미실 때 무릎 나가시고, 똑같이 발은 벌렸다 다운인데 손이 X 위로 다운 해주시고, 이때 또 발 체인지하면서 자리 바꾸지만 발만 알려드릴게요. 오, 왼 하시면서 체인지 되시면 됩니다. 오, 왼 하신 상태에서 바로 포인트 안무 들어가는데 오른발 짚으시면서 주먹 한 번, 두 번 하시고 이번엔 손 펴서서 한 번, 두 번까지 하셨으면 똑같이 7번 따다다다 다다단에 오, 왼, 오, 왼, 오, 왼, 오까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서 오셔서 하나, 둘, 위, 아래 발 체인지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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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져오셨으면 X자 하셔서 서로 반대 방향 보실 건데 X자 하시고 오른쪽 보시면서 발 차주세요. 찬 발을 바로 왼, 오, 왼 하실 때 바깥으로 나와 있는 팔 찔러주시고 몸 트시자마자 나와 오른발 차주시고 바로 차자마자 왼발로 체인지. 그 다음 몸 트시고 바로 오른발 비비셔서 오신 다음에 파트너랑 인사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시고 나서 어깨손 올리시고 오른발을 앞으로 찌르시고 그 다음 접으시고 고개 오, 왼까지 와주시면 후렴 완성입니다. 네, 그 다음 브릿지 동작에서 포인트 되는 안무들 같이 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파트너랑 같이 있으시다면 앞뒤로 서셔서 울면 안 돼라는 가사가 있어요. 그때 이렇게 눈 옆에 우는 것처럼 해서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아래로 다운하시고 서로 양옆으로 펼치시면서 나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리스타일 하다가 딴딴딴딴딴딴딴딴 이라는 가사가 동작에 맞춰서 들어갈 텐데 먼저 왼손은 펼치시고 오른손이 손등 보이게 하셔서 바로 얼굴 왼쪽 정면 오른쪽 정면 위 정면 오시면 하나 둘 세 번째 늘려주시다가 노웨 Come 하시면서 터져주실 텐데 여기까지 다시 해보면 먼저 파트너랑 서셔서 울면 안 돼 한번 하고 아래로 내리셨다가 펼쳐주실 거예요. 그리고 프리스타일 하고 오셔서 딴딴딴 때 바로 얼굴부터 들어가실 거예요. 빰 왼쪽 빰 빰 빰 정면 오른쪽 위까지 오셨다. 정면 오셨으면 한 번, 두 번 굴리시고 마지막 세 번째 손 늘리시다가 터트려 주시면서 브릿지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브릿지 이후에 이제 청량감 있는 프리스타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느낌으로 하시다가 마지막 똑같이 이렇게 뒤로 가시던 안무 있죠? 이렇게 하시고 끝내주시면 여기까지 안무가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아이돌 매드몬스터의 루돌프 안무를 배워봤습니다.
이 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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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come.